둘 다 연습 엄청 많이 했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어 왜냐면은 사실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은 급이 틀리거든요.
자,
정말로 오프라인 가, 가고 싶거든요.
그쵸.
왜냐면 정말 그 관중, 관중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정말로 엄청난 경험이죠.
그쵸, 그쵸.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예 선수와 혜로로 선수의 저그 대 저그전 라르고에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coughs> 저대 저그 라르고. 자, 사인용에서는 오버 원서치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쵸, 그쵸. 자리가 어떻게 나오느냐, 상대 보고 맞춰갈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자, 자, 좀.
어, 대각선.
자, 경기 시작합니다.
<coughs> 열한 시 혜로로 다섯 시 다예. 일단은 어, 자원을 잘 캐죠. 오른쪽이 밑에, 밑에서 두 번째 보시고 맨 위 미네랄 보세요.
네. 네.
와, 이거 고정하네.
그쵸. 요즘 이 정도는 한다.
음.
진짜 선수들이. 아,
자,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어차피 대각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솔직히 말하면 십이 합 하는 사람이 유리합니다.
네. 네. 자, 아니 그리고 저 boosting 하는 선수, 아니 대학 소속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예. 음.
저기 총장 박재혁?
달라요, 확실히.
<laughs> 박재혁 씨예요.
아, 씨피는
아시죠? 박재혁 그 내일 이제 박재혁 씨가 해설을 하러 올 건데 그분 또 완전 그 초반 최적화 진짜 아유 정말 말해 뭐합니까?
와. 어우, 너무 너 아니 어 근데 여기가 진짜 스파르타인 게 못하면 그냥 야발려나.
<laughs> 예. 예. 예, 바로 나와요.
근데 이게 장난이 아니라 찐텐으로 나오더라고요.
예. 그리고 막 맨날 혁신병원 끌려가고 막 장난 아니거든요.
거의 뭐 어 혁신병원 비밀병기, 어 진짜 병기를 만든 게, 아 근데 자원 차이 확실히 많이 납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일단 구드론. 아, 둘 다 똑같아요 빌드.
예, 와.
와, 근데 다 진짜 훨씬 자원 잘 캔다.
그쵸.
오른쪽이. 혁신병원은 또 뭐야?
그 박재혁이 운영하는 그 씨피 내 디스코드 방, 왜 총장 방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어. 예, 예, 예.
거긴 혁신병원이에요.
<laughs>
아.
어, 혁신병원.
예.
과연 혁신병원의 실력 한번 볼게요. 예.
자,
자, 이러면서 자, 이러면은 overlord가 아마 만날 거예요.
일단 네.
근데 만나기 전에 저글링이 아마 출발하는데, 근데 여기서는 구레어겠죠.
그쵸? 네.
구발은 하지 않을 거예요. 만약 구발을 하면 되게 불리하고 구레어 한쪽이 되게 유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그 대 저그는 만약에 서로 구도론일 때 링이 만났잖아.
네. 네. 네.
그럼 그때 바로 취소한 사람이 유리합니다.
오호.
왜냐면 바로 패도 할 게 없기 때문에. 일단은 <laughs> 혜로로.
네.
또 캄성여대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또 이게 또 일 대일 수업 대회 있으면 또 이런 거를 또 잘 알려준다고 들었는데, 과연 김성대가 이 새끼가 연애에 빠져서 잘 알려줬을지.
네, 맞아요. 아하.
일단은 어 선발업이에요. 둘 다 구발이에요.
아, 링 일단 육링까지 찍었고 동일하게.
일단 육링. 자, 이거 보면은 취소하고 lair 가는 쪽이 유리합니다.
네.
근데 헤로로 선수는 내가 알기로 거의 삼성여대에서 김성대, 김윤환 다음으로 잘해서 이 친구가 많이 알려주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학생들을. 약간 교수 느낌 아닌가요?
그쵸. 예.
네.
많이 좀 가르쳐 주기도 하고 하면서 이제 자신의 플레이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죠.
어, 엇갈렸어요. 헤로로 뭐 하나요? 아, 헤로로 이거 찍고 가는 거예요. 이거 엇갈렸어요.
어어어.
이거는, 아, 이거 만약에 반응속도 봅니다.
어, 저글링 두 기.
아, 헤로로 집중해야 돼요. 이거 돌아오는 쪽이 불리하죠? 그쵸? 이거, 이건, 이거는 완전히 멀티태스킹 싸움이에요.
저 일단 그쵸. 예. 그쵸.
바로 되거든요, 둘 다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링 나오는 걸로.
아, 다의 혁신병원의 위력인가요? 지금.
자, 아, 어, 드론, 어, 드론 안 잡혔고 일단 일단 뺐고.
아, 이렇게 되면 이거 마, 드론 잡히면 끝나요. 근데 잠깐만요. 팔링이에요. 아, 이거는 여긴 육링 나오거든요.
자, 어, 자, 이거 버티기가 좀 힘들 수도 있겠는데요.
아, 자, 자신, 자신감, 어, 뭐 하나요? 자, 아, 여기는 일단 막혔어. 아, 뭐, 뭐 하나요?
네. 아, 캠 따다가 게임 끝날 수도 있겠는데 잠깐만, 로로야 어딨니?
아, 어, 뭐 하나요?
어?
아, 이 유리한 걸 멀티태스킹해서 게임이 안 돼요.
멀티!
아, 이 사람 큰일 났다.
아,
오늘 혁신병원 입원하겠다. 아, 이건 박재혁 선수가 보면 이거 대노할.
와. 사실 박재혁 선, 박재혁 선수가 그 다른 조 경기 보고 씨피 학생 아닌 학생 것도 보면서 대노를 한다는 피셜을 제가 들었거든요.
예. 음. 네. 아, 그럼, 그럼 큰일, 큰일 났네, 이 사람은.
근데 지금 여기는 지금
어. 이건 완벽히 유리한 구도였거든요. 왜냐?
네.
이 사람은 예상을 했고, 이 사람은 예상을 못한 상황에서 상황이 딱 덮친 거여서.
네. 그렇죠. 네.
아, 드, 미네랄 드론 캐는 거는 다섯 마리. 근데 spire가 안 올라가죠, 여기는.
네.
링도 안 찍히고.
저 이거 저글링 또 들어와서 지금 헤로로 선수.
아, 지금 응원방송 하고 있나요? 아하, 이거는 속보, 이거는, 어, 그, 이건 진짜 왜냐면은, 어, 음, 음,
아, 아, 이미 속보. 아, 그렇죠. 아니 솔직히 똑같이 총장 입장에서 염 총장님이 학생 경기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런 그림이 나오면 대노 안 하겠습니까?
네, 어, 대노하죠.
에?
근데 이거는 솔직히 좀, 어, 정말 아쉬운 게 그냥 완벽한 멀티태스킹 차이였다.
예.
집중력이 좀 부족했던 게 아닌가. 이건 지지 나와도 안 이상합니다. 예.
어, 일단은 오, 저글링 계속 지금 그러니까 뭉치게 하고 잡아주고 진짜 뭐 해줘야 될 역할을 너무 잘해주고 있고.
아, 지금, 음, 여섯 마리 남았고. 근데 여기는 spire가 올라가고 있어요.
예.
여기는 spire가 없죠.
그쵸.
뮤탈 뜨면 끝납니다.
좀 자원적으로도 너무 지금 자원 차이도 좀 많이 나는 상황이라서.
<clears throat> 네.
야, 이거
아, 근데 헤로로 선수가 집중력이 좋네요. 그 소수 컨트롤이나, 어.
네. 네. 그 구티어 공기를 한번 맞고 와서 그런지 집중력이 어 확실히 좀 달라졌어요.
아, 그치요, 맞아. 저번에 그 저글링에 진짜 어이없게 떨리고 실수를 터뜨리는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생생한데, 예.
네. 그렇죠. 네.
어, 그래도 확실히. 와, 이렇게 되면 이거 헤로로 대 에란, 아, 어, 애공 아닌가요? 승자전은?
그렇죠.
와, 개꿀잼 매치네요.
와, 이랬는데 애공 랜덤 나서 저저전 되면.
음. 그러면은, 어, 좀 많이 불리하죠.
<laughs> 어, 네.
단판인가요, 승자전은?
네.
아, 삼 판 이 선.
최종전만 삼 판 이 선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spire 올라가고 있는데 이미 여긴 뮤탈이 찍었죠.
야.
예, spore 바퀴도 뭐해요? 돈이 없어서.
그렇죠. 지금 드론도 없고, 그 니 저글링 맞기 힘들어서, 아, 그리고 싸우는 구도도 지금, 아, 손해보는 구도로 좀 싸워가지고, 아, 너무 헤로로 선수가 좀 노련하게 플레이를 합니다.
<clears throat> 아, 안돼. 이러면서 나, 어, 나쁘지 않아요. 아, 튜닝도 왔고 이러면 쌩까, 그렇죠. 쌩까서 드론만 잡으면 끝이죠. <clears throat> 아, 혁신병 가나요 오늘?
네. 자, 아,
아, 뮤탈 나왔고 이거는 근데 솔직히 이 친구 지지 타이밍도 모르네요. 이거는 개끼죠.
자, 아, 하지만 일단 한번 달려본다.
아, 지지 타이밍도 몰라요. 뭐 저글링 달려보지만 sunken 받고 있고, 예.
하지만 sunken 지었죠. 아, 이거 뭐 지금 본진 쪽에 뮤탈리스크 도착하면, 왜냐면 뮤탈 날아오는 걸 이미 overlord로 어느 정도 spire 타이밍을 봤기 때문에.
어, 뮤탈 scourge 나오면 드론은 다 잡혀요.
네.
예. 가도 의미 없는 게 sunken이 박혀 있다는 점.
네. 도착하자마자 진짜 sunken 타이밍도 기가 막히게 완성이 될 것 같거든요.
드론 다 잡혔어요. 이거 바뀌면 지쳐야죠.
자, 아, sunken이 있네.
<clears throat> 어, 와우.
보고 지지선언.
오.
헤로로 선수가 승자전, 네, 올라갑니다.
엄청난 집중력을 보이면서, 예.
자.